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16장 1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교독합니다. 내가 겐그레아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를 너희에게 천거하노니
너희가 주 안에서 성도들의 합당한 예절로 그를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에게 소용되는 바를 도와주니 이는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음이니라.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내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나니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희에게 감사합니다.
또 저희 교회에게도 문안하라. 나의 사랑하는 에배네도에게 문안하라. 저는 아시아에서 그리스도께 처음 익은 열매니라.
너희를 위하여 많이 수고한 마리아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이요 나와 함께 갇혔던 안드로니고와 유니아에게 문안하라. 저희는 사도에게 유명히 여김을 받고 또한 나보다 먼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라.
또 주 안에서 내 사랑하는 암블리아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의 동역자인 우르바노와 나의 사랑하는 스다구에게 문안하라.
그리스도 안에서 인정함을 받은 아벨레에게 문안하라. 아리스토불로의 권속에게 문안하라.
내 친척 헤로디온에게 문안하라. 나르키스의 권속 중 주 안에 있는 자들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수고한 드루베나와 드루보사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많이 수고하고 사랑하는 버시에게 문안하라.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아순그리도와 블레곤과 헤르메와 바드로바와 허마와 저희와 함께 있는 형제들에게 문안하라.
빌롤로고와 율리아와 또 네레오와 그 자매 올룸바와 저희와 함께 있는 모든 성도에게 문안하라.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아멘. 오늘은 우리가 뒤에서 돕느니 앞장서느니, 이렇게 앞장설 때에는 반드시 사람은 뒤에서 영향을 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 내용을 우리가 좀 오늘 바울의 예를 들어서 바울을 통하여 어떤 의미를 갖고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인가, 우리는 이 땅 위에서 거기에 대해서 한번 은혜를 받는 시간으로 하겠습니다.
우리가 목표는 하나님 앞에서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는 게 목표입니다. 이 세상 사는 거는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뜻대로 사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나에게는 너가 있다. 내가 누군가에게는 꼭 필요한 사람이다 라는 것이 그 뜻인 겁니다. 그래서 그 오스트리아의 정신의학자인 그 알프레드 아들러라는 사람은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우리가 삶의 의미는 다른 사람에게 공헌을 하고 협력하는 데 있다. 다른 사람을 돕는 데에서 우리가 살아가는 인생의 의미가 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일로 볼 때에 다른 사람에게 도와주는 역할에서 나의 모습을 찾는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20장에 보면은 사도 바울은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기 일생을 자기의 살아온 뒤를 정리하면서 내가 많은 수고로 다른 사람을 도왔다 이런 말을 해요. 그래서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되도다. 그래서 수고해서 약한 사람을 돕는 일에 대해서 자기를 회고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일생을 살았어요. 일을 하면서 교회를 돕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달한 그러한 사람으로 사도의 역할을 했던 사람이에요. 이게 돕는 것이, 즉 주는 것이 내가 받는 것보다 복되다. 이러한 이야기로 많은 성공자들도 또 그렇게 얘기를 해요. 남을 돕는 데에서 내가 존재하는 가치는 내가 누군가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얘기해 주면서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오늘 본문에 들으기 전에 한 가지 예를 좀 드리겠어요. 우리가 잘 아는 오프라 윈프리라는 그 쇼에 나오는 그 여인이 있습니다. 오프라 윈프리는 미국의 명사이자 많은 그 자기가 고난을 받은 사람으로서 지금 사회적인 일을 참 많이 하는 그러한 사람이에요. 근데 그 오프라 윈프리라고 하는 TV 쇼에서 한번 그 GM 자동차에서 그 퍼포먼스를 한번 한 적이 있어요. 어떻게 했느냐면 276명을 초청을 했어요. 그래서 11명을 거기서 뽑아가지고 11명에게는 자동차 키를 하나씩 줬습니다. 이 자동차는 28,000불짜리야. 그러니까 한국말로 말하면 한 3천만 원 되는 그 GM 폰티악이라고 하는 그 승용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11사람을 무대에 세워서 키를 하나씩 뽑힌 사람이니까 줬어요. 주고 GM사가 이제 후원이 돼서 했습니다. 자, 나머지는 265명이 객석에 앉아 있는데 265명에게 상자를 하나씩 전부 나눠줬어요.
여기서 발표하기를 딱 한 사람에게 그 12개를 해서 한 사람에게 당첨되는 사람에게 차키를 주겠노라. 이렇게 해서 행운의 키다 해가지고 줬는데 나중에 보니까 상자를 열어보니까 전부 265명이 키를 하나씩 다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이것이 행운의 키다 해서 거기 참여한 전부가 267명, 276명이 초청받아서 폰티악 차를 한 대씩 전부 선물로 받았습니다. 왜 이런 일을 <laughs> 했을까? 그런데 이 영향이 미국에 어떤 파문을 일으켰느냐면은 이게 약 100억 원어치랍니다. 약 270대가. GM이 770만 불을 들여서 이게 자동차를 기증했는데 무슨 영향이 왔느냐면은 그 GM이라는 회사는 참 따뜻한 회사다. 여러분 100억 원이 적은 돈이 아니죠. 그죠? 네, 왜 이렇게 했을까? 이게 정말 중요하게 생각하는 건 뭐냐? 이거는 우리가 무엇을 가질 수 있느냐 보다는 무엇을 줄 수 있느냐에다 가치관을 세워놓고 한번 했던 하나의 퍼포먼스였던 거예요. 그게 따뜻한 기업이다. 이 GM사가 그 이후에 전부 네티즌들에게 이제 그렇게 따뜻한 회사라고 입과 입으로 소문이 나서 100억 원어치 줬지만 100원어치만 억 원어치만 벌었겠어요? 아니죠. 그래서 기부하는 거는 성공하는 거와 대립하지 않는다, 그런 말이 거기서 나왔어요. 이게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이런 얘기를 했어요. 자, 나를 도와주는 사람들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이제 로마에 가면서 그렇게 자기 일생 동안에 자기 측근에서 주의 일에 힘쓰고 자기를 도와줬던 사람을 약 26명을 본문에서 쭉 열거를 합니다. 여기는 뵈뵈와 같은 여집사에서부터 개인서부터 부부관계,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와 같은 부부관계에 있는 사람들 또 여러 사람이 여기서 거론이 됩니다. 1절에 보니까 겐그레아라고 하는 교회의 일꾼으로 있는 우리 자매 뵈뵈 집사입니다. 뵈뵈 집사를 너희에게 추천한다. 이제 너희에게 이 집사를 추천하니 주 안에서 성도들이 베풀 수 있는 합당한 예절로 영접하고 무엇이든지 그가 쓰는 바를 도와줘라. 왜냐하면 그가 여러 사람과 나의 보호자가 되었습니다. 이 뵈뵈 여집사는요, 그 아주 가장 중요한 일을 하나 한 것이 뭐냐면은 바울이 로마에 가는 편지를 그거를 품속에 품고 엄청난 거리를 멀리 떨어져 있는 그곳에서 바울은 뵈뵈를 통해 로마에 있는 성도들에게 그 편지를 전하는 일을 이 뵈뵈가 생명을 내놓고 했던 거예요. 그 일만 한 것이 아니라 바울이 가는 곳마다 바울을 돕는 이로서 그는 그 역할을 했던 거예요. 그 여집사에서 충성을 다했던 거예요. 지금도 교회에 충성을 다하시는 여러분이 계십니다. 겸손히 하나님 나라를 세우기 위해서 자에게 부어진 대로 이 지도자 바울을 도왔던 거예요. 그래서 바울이 감사해서 특별히 이 뵈뵈의 여집사를 생각하고 교회에 추천을 하는 거예요. 잘 도와줘라. 3절에 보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동역자들인 브리스가와 아굴라에게 문안하라. 우리가 잘 알죠? 브리스가는 그 아내이고 아굴라는 남편인데 이 두 사람은 바울과 함께 천막 깁는 일을 동업자의 형편으로 같이 일했던 거예요. 근데 이 사람들은 바울에게 어떻게 되어 있느냐면 목숨을 내놓았다 그랬어요. 목숨을 위하여 자기의 목이라도 내어놓았다. 나뿐 아니라 이방인의 모든 교회도 저에게 감사한다 했습니다. 이런 충성스러운 서로 간의 신뢰관계를 가졌던 거예요. 자기 목이라도 내놓을 정도로 아낌없이 바울을 지원했던 사람이에요. 이와 같이 우리가 성경에서 보면은 그 바로 뒤에서 돕는 이들이 참 많아요. 모세 보세요. 모세는 요게벳이라는 출애굽기 2장에 보면 모세가 바로가 이제 모세의 나이인 전부 한 살 이하짜리를 전부 죽여라, 잡아들여라 할 때에 자기 집에 석 달이나 숨겨두고 모세를 보호했던 사람이에요. 하나님 붙여주신 거예요. 여러분 사무엘이 있죠. 사무엘은 그 어머니 한나가 기도하고 얻었던 사무엘이 있습니다. 다윗에게는 요나단이란 친구가 있습니다. 그 아버지 사울이 다윗을 잡아 죽이려 할 때에 그 어려울 때마다 요나단 그 친구가 다윗을 도와주는 일을 성경에서는 봅니다. 바울은 또 여기 뵈뵈라는 여인을 소개했고, 우리가 근대에 와서는 요한 웨슬레를 얘기합니다. 요한 웨슬레 목사에게는 그 어머니 수잔나 계셨는데 이분은 얼마나 훌륭하냐면은 그 자녀들이 열 몇 명이라고 그래요. 근데 그 자녀 하나하나를 전부 그 무릎에다가 놓고 기도해주고, 그 자녀들이 얼마나 엄마를 귀찮게 굴어도 20번씩 물어봤던 자녀가 있대요. 똑같은 이야기를 20번씩이나. 그리고 웬만한 엄마 같으면 귀찮다고 표현했을 거예요. 근데 이 수잔나는 한 번도 그런 내색을 안 하고 끝까지 반복해서 물어보는 거를 대답해 줬답니다.
이 훌륭한 어머니 밑에는 웨슬레라고 하는 위대한 말씀의 지도자가 세워졌던 거예요. 디엘 무디에는 캠벨이라고 하는 친구가 있었어요. 우리가 아는 헬렌 켈러는 설리반이라는 선생님이 계셨어요. 장애인으로서 버림받을 수 있는 사람이었는데 설리반이 그 선생님이 헬렌 켈러를 이제 만들어 주셨던 거예요. 이렇게 작은 일 같지만은 그 사랑을 통해서 온전하게 만드는 뒤에서 돕는 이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위대한 일을 하는 사람 뒤에는 보면은 하루 동안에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시간이나 또 일터에서 주님의 명령에 따라서 충성한 사람들인데, 이 카네기 같은 사람이 하나 있는데 굉장한 부자죠. 카네기의 유명한 일화가 있어요. 카네기가 젊어서 이제 회사를 취직을 해서 그 카네기가 하는 일이 뭐냐면은 곳곳에 있어 그 회사가 받아와야 할 외상감을 수금하는 수금사원으로 썼던 거예요. 근데 고단에서 기차에서 졸다가 그만 어떻게 된지 가방을 떨어뜨려 버렸어요. 기차에 말이에요. 달리는 기차에서 가방을 잃어버렸으니까 그 안에 돈이 담겨 있는데 어떻게 하겠어요, 여러분 같은. 카네기는 맨 앞칸으로 달려갔답니다. 달려가서 기관사를 운전하는 기관사에게 사정을 했답니다. 그 기관사가 참 멋있는 사람이에요. 젊은 사람인데 뭐라 했냐면, 그래요? 법에 없는 일을 한 거예요. 기차를 후진해 가지고 가서 그 가방을 찾아서 줬대요. 그 이후에 이 카네기는 감동을 해가지고 이제 나도 내 인생을 우리 젊은이를 위해서 도와줘야 되겠다. 우리 젊은이들 있죠? 젊은이들을 위해서 내가 돕는 사람이 되어야 되겠다. 그래서 돈을 많이 벌어서 결론적으로 보면 젊은이들을 많이 도왔다고 그래요. 또 그 외에 다른 일도 많이 했다고 그래요. 그 인생에서 한 번에 이렇게 어떤 전환점이 있는 거예요. 자, 이런 걸 볼 때 인생이 참 인생다운 그 삶을 갖는다는 거는 남을 돕는 데서 온다는 거예요. 우선 중요한 일은 시편 127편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세우지 아니하시면 그 집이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고 여호와께서 돕지 아니하시면 성을 지키는 자의 깨어있는 것이 헛되도다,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자고 누우며 일을 하는데 이 수고한 것이 여호와께서 인정하는 일이 되어야 그것이 보람있다 하는 그런 말씀에 시편 127편이 있습니다.
노고를 주시는 거예요. 그냥 되는 일은 없습니다. 우리가 모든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수고가 그 뒤에 뒤따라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돕는 이들은 예수님이 말씀하시기를 또 한편으로는 작은 일에 충성하는 사람들이에요. 결코 위대한 거는 큰 일에서 많이 오는 게 아니라 작은 일에서 큰 일을 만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을 보니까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고 또 나를 예수를 믿으라, 그 말씀이 나오는데, 빌립이 아버지를 보여달라고 할 때 예수님이 얘기하시기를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가 내 안에 있는 것을 네가 보겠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나 예수를 믿는 사람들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이 아니라 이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12절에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왜냐하면 이것은 내가 아버지께로 가기 때문에 그렇다. 그러니까 하나님은 예수님을 통해 돕는 일을 주시는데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한 일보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은 더 큰 일을 한다고 그랬어요. 이 뒤에서 돕는 이들에 대한 그러한 비유의 말씀이라고 하겠습니다. 뒤에서 이렇게 돕는 일은 좀 작은 일 같지요. 그래서 흔히 이렇게 앞에서 일하는 사람은 사람들이 막 인정을 해요. 그런데 그 앞에서 일하는 사람을 뒤에서 돕는 일은 별로 관심이 없어요. 잘 기억도 안 해요. 여러분, 악기 중에 바이올린이라는 악기가 있습니다. 바이올린 독주의 악기도 훌륭하지만은 그와 비슷하게 비올라라고 하는 악기가 있어요. 이 비올라는 혼자 독주하기보다는 바이올린 연주를 할 때 함께 할 때 빛이 나는 그런 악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뒤에서 돕는 이들의 작은 수고가 앞에서 일하는 사람의 그 수고를 인정하게 돼요. 근데 놀라운 거는 하나님께서 뒤에서 수고하는 사람도 하나님이 인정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람에 따라서는 앞에 나서서 일하는 거를 참 힘들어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뒤에서 돕는 일을 참 그걸 보람으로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떻게 보면 은사대로 가는 거겠지만은, 그런데 하나님 앞에서는 앞에서 하는 일 이상으로 뒤에서 도와주는 일에 큰 수고를 하나님이 인정을 하는 겁니다. 오늘 여기 본문의 마지막쯤 보니까 16절에 보니까 그 안에 수고한 사람을 일일이 다 열거해가지고 그 감사하다는 마음으로 문안해달라 이렇게 얘기하면서 16절에 보니까 너희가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
그리스도의 모든 교회가 다 너희에게 문안한다. 여기 왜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서로 문안하라고 했을까요? 당시에는 교회에서 예배를 드릴 때 그런 순서가 있답니다. 한 사람이 기도를 대표로 해서 기도 시간을 마친 다음에는 순서 중에 꼭 모두가 서로를 안고 입맞춤을 했대요. 그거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면은 성도 사이의 사랑이나 성도 사이에 연합한다는 거나 성도가 한 교회를 두고 일치한다고 하는 의미를 그 순서에 가졌어요. 요즘 교회 프로그램들, 교회 예배 시간들 중에 보면은 그렇게 하시는 목사님들이 있어요. 성도 상호간에 일어나셔서 전부 서로 인사 좀 하십시오. 좌우 주변에 있는 분들하고. 그 악수하시고 어떤 분은 포옹도 하고 어떤 분은 다독거려 주시는 분도 있어요. 그거 좋은 것 같아요. 교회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었다는 거룩한 입맞춤이란 말이에요. 그것을 강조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앞에서 나서는 이나 뒤에서 도와주는 이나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는 일에는 같은 입장에서 일을 한다. 이렇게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라고 여길 수가 있습니다. 사람 사이의 관계를 볼 때 이런 말을 쓴 사람이 있어요. 한 사람에 대해서 400번 동안 같은 일을 반복해 줄 수 있겠느냐. 그게 사랑의 증표라는 거예요. 똑같은 일을 한 사람에게 400번을 반복해서 해줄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은? 근데 그렇게 해줄 수 있어야 그게 서로 친밀과 관계라는 거예요. 맞는 것 같아요. 언제가 제가 그런 말씀을 드린지 몰라도 그 대만이라는 곳에서 이 목사님이, 선교사님이 선교를 하는데 연말에 그런 프로그램을 가졌대요. 거기에 모인 장애우들을 처음 모아놓고 이제 전도지를 그 시내에 나가서 전도지를 드리는 그런 그 훈련을 하는데 그 전도지 나눠드리고 인사하는 그런 뭐 발달장애 같아요, 보니까. 그 훈련을 하는데 자가마치 몇 번이냐면 300번 이상을 했대요. 이거를 주고 인사하는 거, 이거를 300번을 가르쳐줘가지고 실제 크리스마스 성탄절 때 내보내고 그런 행사를 가졌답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 장애우가 이렇게 해주는 그 퍼포먼스를 보고 모두가 칭찬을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거를 선교사님이 보고하는 내용을 들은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몸가짐을 좀 제대로 해서 상대방에게 웃는 얼굴로 애정 어린 말을 하는 것, 이 세 가지만 잘 내가 갖춰가지고 다른 사람을 돕는 일에 나를 헌신할 수 있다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목표는 한 가지예요. 뭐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땅 위에 하나님 나라 실현시키는 일이 우리의 목표이고, 하나님을 아버지로 우리가 모시고 예배하는 일, 그 안에서 우리가 활동하는 일, 생활하는 일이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있는 겁니다. 우리 교회도 이러한 일을 반복할 때, 서로에게 필요한 이러한 일을 할 때 뒤에서 돕는 이로서 우리가 앞에서 나서는 이와 똑같은 마음과 자세로 이렇게 세워간다면은 하나님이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뒤에서 돕는 이 참으로 소중하고 이 시대에는 더욱 필요한 그러한 우리들의 요구되는 일인 겁니다. 우리 교회 아무쪼록 사랑이 많은 교회가 되을 때 바울이 26사람에게 그 마지막 때의 인사를 주었던 걸로 봤을 때 바울이 죽기 전에 약 한 4, 5년 전의 일인 겁니다. 역사적으로 보니까 이러한 인사를 성경에 남았다고 하는 것은, 남겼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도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아무튼 우리도 좋은 교회 만들고 좋은 성도가 되기 위해서 모쪼록 뒤에서 돕는 이로서도 사랑을 많이 줄 수 있는 그러한 사람이 되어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작은 일에 충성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바울은 평생 동안 자기를 돕던 뵈뵈와 같은 여집사를 통해서 중요한 일도 맡겼고 또 많은 부부들과 많은 관계를 가진 사람들과 오늘 성경에서 그 모든 걸 정리하며 적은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도 내 일생 동안에 다른 일을 뒤에서 소문 없이 도울 수 있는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셔서 겸손한 가운데 우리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일에 큰 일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